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녕하세요. 실전 운동을 가르치는 남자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제가 요새 여러 이제 운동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조금씩 보고 있는데, 그 댓글들 보다 보면 뭐 삼십 세트 이상 운동, 이십오 세트, 삼십 세트 이상 하는 운동은 약쟁이 운동법이다, 로이더들의 운동법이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타 에스엔에스 이제 내추럴 운동인 모임이나 뭐 그런 커뮤니티, 내추럴 운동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데 유독 유튜브에서만 그런 댓글들이 많이 보여요. 누가 시작한 건지 모르고 누구 때문에 생겨난 건지 모르겠는데 이십오 세트 이상, 이십 세트 이상, 뭐 삼십 세트 이상 하는 게 내추럴한테는 맞지 않다, 약쟁이 운동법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도대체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가 누구 때문에 생겨난 거고 왜 생겨났는지도 저는 모르겠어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쉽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내추럴 대회를 나가서 탑 입상을 하시는 이제 탑급의 내추럴 선수들 분들 있잖아요. 내추럴 대회라든지 뭐 내추럴로 절정을 찍으시는 내추럴 선수분들 중에서 부위당 오 세트에서 십 세트만 하시는, 십 세트 이하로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없고요. 있어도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저도 한 십오 세트에서 이십 세트 내외로 운동하는 거 아시죠? 부위당. 근데 저도 그런 선수들에 비해서 비교적 세트 수가 적은 편이에요. 보통 내추럴의 절정인, 내추럴로 절정이신 분들, 내추럴 대회에서 나가서 입상하시는 분들, 몸 좋으신 분들은 보통 기본으로 이십 세트 이상은 무조건 부위당 가져가시고요. 삼십 세트, 사십 세트, 오십 세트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말 내추럴로 몸 좋으신 분들, 분들 중에서 부위당 십 세트 이내로 하시는 분들은 저는 아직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이제 뭐 부위당 오 세트, 십 세트 하는 훈련이 효과가 없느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추럴로 훈련하시는 분들도 본인의 수행 능력이나 뭐 근력이 늘어감에 따라서 분할수도 늘려가고 부위당 세트수도 늘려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세트수는 본, 세트수와 분할은 본인의 근력과 근지구력에 따른 레벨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지, 어, 그게 꼭 뭐 세트 수를 많이 간, 가져간다고 해서 약쟁이 운동법이고 세트 수가 적다고 해서 뭐 내추럴 운동법이고 이게 아니란 말입니다. 내추럴과 약쟁이가 몸을 키우는데 내추럴과 약쟁이 운동법의 차이점은 뭐냐면 세트 수와 분할이 아니라 내추럴은 점진적 과부하가 없이는 근육량을 늘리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내가 다루는 중량을 점점점 높여가지, 높여가면서 이제 고중량 트레이닝을 하지 않으면 근육량을 늘리기가 힘들고, 반면에 로이더 같은 경우에는, 약쟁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진적 과부하 없이도 그냥 고반복으로도 근육을, 근육량을 늘릴 수 있다. 뭐 이런 점이 이제 내추럴과 로이더의 차이점이지, 분할수와 세트수가 내추럴과 로이더의 운동법 차이점이 아닌 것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은 거고요. 너무 유튜브 댓글, 유독 유튜브 댓글에 이상한 댓글들이 정말 많아요. 뇌피셜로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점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또 가슴 운동하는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가슴하고 어깨 운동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따가 운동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